자, 하나 둘 셋 넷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자, 지난주까지 시장이 많이 안 좋았었다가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좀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해서 오늘 아침 방송으로 한번 주간 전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기준으로 우리 코스피 지수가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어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지고 나서 반등을 했었었는데 지금도 어쨌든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지금 이제 고가를 계속 경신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이번 주에 좀 정점을 쳐줄지가 관건이 되겠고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 이벤트도 있지만 이제 해외 쪽에서는 이제 미국에서는 추수감사절 주간이어가지고 뭔가 더 악재가 터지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 있었던 우리 증시의 충격은 저는 일단 일시적이라고 보고 있는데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이제 금요일 날 발표된 거 기준으로 이제 미국의, 아, 한국의 금리랑 이 신용잔고를 보여드리는 건데, 아니, 금리라네. 죄송합니다. 일단, 어, 신용잔고를 보여드리면은 현재 신용잔고 역대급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육 점 팔조 원이고 금요일 날에 좀 빠졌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목요일 날 수치입니다. 항상 이 신용잔고는 하루 전 거를 확인할 수밖에 없어서 금요일 건 아직 안 나왔어요. 근데 어, 금요일 날에 좀 신용잔고가 줄지 않았을까라고 보고 있고 그 감소폭이 어느 정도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과거에도 항상 그런, 어, 이 신용잔고가 어느 정도 감소를 해줘야 바닥이 항상 나왔기 때문에 신용잔고의 감소를 우리는 월요일 장 끝나고 금요일 날과 확인할 수가 있을 거고요. 또 만약에 반대매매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면 이번 주 한 월화 수까지는 영향권 안에 어, 있을 수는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 신용잔고 감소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혹은 더 늘었는지 이걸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원달러 환율이 많이 급등을 했는데 다행히 그 금요일 기준으로는 갔다가 좀 꺾여가지고 끝났어요. 일사칠팔까지 갔다가 칠십이로 꺾여서 끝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환율은 급등을 했지만 좀 안정세로 들어갈 것 같아요. 이번 주에는. 자, 요거는 이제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인데 금요일날 미국장이 반등했던 이유가 이거거든요. 어, 일단 저는 되게 심리적인 요인이 크다고 봐요. 현재 우리 증시도 그렇지만 미국 증시도 그렇고 실제 지표보다는 심리적인 요인이 되게 많이 흔들립니다. 왜냐하면 이번 엔비디아 실적이 되게 좋았거든요. 엄청 좋았는데 아니 그렇게 실적이 좋았는데 왜, 왜 그런, 왜 빠지지? 또 이번에 뭐 때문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이렇게 올랐지? 라는 걸 생각해보면 다 심리거든요. 특히 이번에 그 미 연준의 이인자라고 불리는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의 발언이 물론 그런 이제 비둘기파적인 발언 해준 게 좋은 건 맞아요. 근데 확실하게 뭐 밀어붙이는 것도 아니고 스티브 미란처럼 무조건 내려야 된다 이것도 아니고 그냥 뭐 내릴 수도 있다 정도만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연준 투표 전까지는 지금 거의 오 대 오 상황이래요. 오 대 오. 어, 연준 내에서도 투표권을 가진 사람들이 오 대 오, 오 대 오라서 투표 전까지는 이거는 확인할 수가 없다. 그런 뭐 얘기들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연준 위원들의 발언 하나하나에 이 지표가 정말 하루 단위로 뭐 변동을 치는 중입니다. 그만큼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이것도 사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이것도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어? 한때는 구십구, 구십 퍼센트를 넘기던 십이월 인하 가능성이 갑자기 이십팔 퍼센트까지 갔다가 또 이번에 갑자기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올랐느냐. 이게 완전히 심리적인 요인이거든요. 이거는. 그럼 이 사이에 기업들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 없었어요. 어, 실적 잘 나오고, 어, 장사 잘하고 있고, 심리예요, 심리. 그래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심리적인 요인이 상당히 크다고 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반등을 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이제, 어, 십이월 십일일 날 발표되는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졌는데 저는 금리 동결 나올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해요. 근데 <clears throat> 이게 있어요. 연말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차기 연준 의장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이 연준 의장은 아무래도, 아무래도 트럼프의 입맛에 맞는 사람이 선주, 선출이 되겠죠. 그러면은 실제로 십이월 달에 동결이 된다고 하더라도 연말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통해서 한번 트럼프 풋을 발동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개입을 한번 하는 거죠. 다음 연준 의장이 활동을 언제부터 할지는 뭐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 사람이 금리를 내릴 거야라는 기대감을 준다면 이번에 금리 인하를 하지 못하더라도 음, 시장을 방어할 수 있는 재료가 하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 국내 증시에 영향을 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제 요거는, 요거는 이제 폴리마켓 우리 예측 사이트 기준으로 본 건데 아주 그냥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미국 금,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진 게 우리한테는, 어, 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어, 이제 이알비라는 지표인데 여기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리포트를 내놓은 걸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이알비라는 게 뭐냐면 Equity Risk Barometer, 라고 이제 하는 건데, 현재 지금 이, 이 수치를 보면은 이 회색은 코스피고요. 요 파란색 선은, 요 파란색 선이 현재 어, 이제 Z스코어라고 해가지고 아래로 떨어질수록 이제 위험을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다. 그리고 위쪽에 있을수록 이제 위험 자산에 베팅을 하는 거거든요. 계속 왔다 갔다 해요. 근데 현재 지금 수치가 어느 정도 수치냐면 코로나 이후 최저래요. 그 코로나 때가 이천이십 년 여기, 여기거든요. 이때도 굉장히 셌죠. 이때 뭐가 있었냐면 이천이십팔 년도 말인데 이때 미국이 금리 인상을 했고요. 플러스 미중 무역 전쟁을 했을 때입니다. 그때 이제 시장이 한번 출렁였었고 이천이십 년 때 코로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미국에도 금리 인상 사이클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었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일본 금리 인상이 있었고, 이번에 이제 에이아이 버블이 이제 터진 거죠. 음, 이런 상황이 왔어요. 그래서 항상 이때 이런 위기 때는 매수 기회가, 어, 정답이었기 때문에 이런 지표들을 통해서 지금이 바닥에 가까워졌다라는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 변동성 지수입니다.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거는 변동성 지수로 저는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죠. 이번 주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악재가 터져도 잠깐이면 그냥 눈 딱 감고 지나가면은 일주일이면 끝났던 악재였었는데, 이번 사월 달에는 한 달 정도 걸렸고, 이번에는 한 두 달 넘어서 세 달째 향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거는 이 변동성 지수가 이 고점을 다시 한번 추월하면은 이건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이 될 거고, 여기서 넘지 않고 내려오면은 이제 우리는 아유 이제 가 이제 회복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벤트가 이번 주에 있기 때문에 계속 제가 체크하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현재로서는 상당히 힘이 나-, 힘이 있는 상태라고 이 우리, 우리 지표상에서는 엄청 지금 강한 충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때보다도 이때보다도 수치는 이때가 높았지만 실제 우리가 느끼는 체감은 이거예요. 왜 우리가 통증도, 어, 짧고 굵은 통증이 있고 중간 사이즈의 통증을 오랫동안 느끼는 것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상황이죠. 짧고 굵은 게 사실 증시에는 더 좋긴 해요. 그래서 이번 주에 변동성 지수가 되게 중요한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계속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우리나라 금리 얘기입니다. 한국 기준으로 이십칠일 날 오전에 이제 금통위가 있을 예정이고요. 현재로선 동결 우세하다고 합니다. 근데 내년 상반기에는 인하할 거란 전망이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이제 끝났고 현재 기준으로 십이월 달 기준금리 전망 지금 인하 빵이에요. 지금 어, 현재 지금 십일월 이십칠일도 동결, 십이월도 동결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대다수는 내년에 한 번에서 한 두 번 정도 내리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하고, 제 생각에는 내년 지방선거 전에는 한 번 할 것 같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면 또 이런 것도 또 성, 정책적으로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년, 내년 준 동결 의견도 상당해요. 어, 왜냐면 지금 물가나 이런 것들, 뭐 부동산, 특히 이제 부동산 때문에 금리를 쉽게 못 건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지금 이제 부동산에서 이제 중요하게 보는 게 그 대출에 사용하는 금리잖아요. 이 가산금리라고 하는 건데, 가산금리가 충분히 높아지면 우리 기준금리를 떨어뜨릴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최근에 그 토허제 이후로 가산금리가 다시 또 올라가고 있대요. 그래서 가산금리가 조금 더 올라가면은 금리 인하 여력이 있을 겁니다. 네, 그런 부분들도 같이 묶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우리나라 증시도 금리가 내려가는 걸 다들 이제 바랄 텐데, 이번에 금통위에서 동결되겠지만 이창용 총재가 그 이후에 나오는 인터뷰를 통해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가 이 멘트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이니까 함께 그때 보도록 하죠. 자, 주말 사이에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어요. 요게 이제 캡처 한 1시간 전에 캡처한 건데요. 팔만 칠천까지 올랐고요. 제가 추세 전환가라고 말씀드리는 팔만 팔천 근처까지도 얼마 안 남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이제 주말에 올랐던 거는 어, 뭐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도 있었고 여러 가지 어, 언급된 것들도 있었지만 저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제일 크다고 보고요. 대표적인 또 위험자산이잖아요. 한국 증시 역시도 어떻게 보면 위-, 글로벌에서는 위험자산이에요. 그래서 한국도 일단 반등 가능성이 높다. 일단 저는 월요일 날 기준으로 한국장 상승 출발 예상된다고 어제 저녁에 저희 텔레그램에다가는 전망을 해드렸습니다. 자, 어, 주말에 있었던 소식 몇 가지만 더 정리를 드릴게요. 지금 우크라이나 평화회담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는 어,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이라는 단서를 좀 달았습니다만은 실제로도 지금 예측 사이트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종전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좀 올랐어요. 그래도 어, 올랐는데 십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끝나지 않을 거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는 거겠죠. 자, 지금 이제, 어, 주말에, 그러니까 그 시간을 이십삼 일이에요. 미국 시간으로 이십삼 일에 루비오 이제 국무장관이 회담이 있었대요. 우크라이나 회담 만나가지고 현재까지 가장 생산적인 진전을 이루었으며 앞으로 더 많은 회담이 진행될 거라고 말했다고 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추수감사절 이전에 뭔가 결론을 내는 걸로 그렇게 어, 푸시를 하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평화회담의 주축이 미국이라는 거고, 지금 항간에 들리는 소식에는 러시아가 유리한 쪽으로 이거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유럽이 지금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지금 빨리 전쟁을 끝내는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그래서 이번 주에 젤렌스키가, 젤렌스키 대통령이 미국으로 가서 어, 대통령을 만날 거다라는 얘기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재건에 대한 테마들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다행히 저희 실전반에서는 이미 선취매를 해서 재건 테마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우크라이나 회담이 잘 안 되더라도 저는 다음 하나 더 볼만한 이슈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거든요. 이번에 <clears throat> 그 이재명 대통령이 중동 순방을 지금 마무리를 했죠. 중동 순방에서 이제 아랍에미리트 가서 또 엠오유 체결하고 이집트 가서 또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어, 또 협력을 체결하고 왔는데, 여기서 가자지구 재건 참여 합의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지역 현안에 대한 합의, 협의 이루어졌다. 이집트는 가자지구 재건에 한국의 참여를 요청했으며 우리 정부는 재정 지원과 민간 중심 형태의 기여하기로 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재건 테마가 뭐 건설주나 그런 것도 몇 개 있잖아요. 이런 테마들이 만약에 우크라이나에서 잘 안 돼도 일단 가자지구 재건이라는 재료도 있기 때문에 저는 관련주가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미 보유를 하고 베팅을 해놓은 상태인데 아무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주말에 나온 소식입니다. 아이온. 음, 엔씨소프트의 이제 신작 아이온 투가 처음에 공개 딱 되고 나서 엄청난 혹평과 함께 급락을 했었는데 금요일날 반등을 했어요. 참고로 금요일 장이 좀 별로였었는데도. 그래서 여기 보시는 차트는 이제 그 엔씨소프트의 차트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이용자가 많고 또 이탈률이 생각보다 크지 않대요. 어. 평일 디에이유, 활성 계좌 수, 활성 그 계정 수가 백오십만 돌파해가지고 생각보다 초반에 그러니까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했을 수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유저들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일단 진입한 유저들이 한 오 분 해보고 아 이거 아니야 하고 떨어져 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생각보다 이미 들어온 사람들은 사고 있다라는 거고요. 실제로 주말에 저도 좀 몇 개를 보니까 대기가 계속 걸린대요. 이 로그인을 할 때 사람이 많아가지고 계속 대기가 걸린대요. 막 대기 숫자 막 몇천 명, 몇만 명 이렇게 해도 대기가 걸려가지고 게임 바로 못하고 그 로그인 화면만 계속 지켜보고 있는, 그러니까 사람이 많다는 거죠. 그런 현상들이 있다 그래가지고 어, 의외로 괜찮다는 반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떤 게임이든 어떤 게임이든 초반에 출시 전에 기대가 컸다가 출시 이후에 빠지는 건 되게 당연한 흐름이에요. 이거를 벗어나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 패턴을 벗어나지 않는 게임들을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예전에 카카오 게임즈에서 오딘이라는 게임을 처음에 출시했을 때를 한번 저는 떠올려보고 있는데, 오딘이 처음에 나왔을 때 이거 리니지랑 똑같네 그런 반응이 되게 컸어요. 이거 pay to win 게임이고, 아 이거 똑같네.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오딘이라는 게 초반 흥행을 엄청나게 했어요. 한 일주일 만에 그 미친 듯이 매출을 찍어버렸습니다. 그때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 카카오 게임즈가 유월 달에 오딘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딘이 나왔어요. 그때 뭐, 어, 리니지 같은 게 나왔다 그래가지고 기대감에 뻥튀기하고 날라갔죠. 근데 얘는 출시하고 좀, 좀 한 달 정도 날랐었어요. 한 달 정도 달리다가 이제 꺾였죠. 결국에는 꺾여가지고 완전 상승 초기까지 내려왔었는데 연말에 다시 올랐어요. 연말에 이게 엄청나게 올라간 이, 이유가 뭐냐면은 흥행이 이게 쉽게 꺾이지 않는 거예요. 계속되니까 어 뭐야. 그러니까 이 떨어질 때도 흥행은 계속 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어, 계속 실적이 좋네? 라고 하니까 떨어지는 중에도 실적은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시 고점을 뚫고 날아가더라고요. 이게 이제 오딘이 처음 출시했을 때 초기 한, 어, 그때 한 사, 오 개월 정도의 패턴인데, 출시 전에 기대감으로 급등, 출시하고 초반 성과가 좋으니까 한 번 더 슈팅, 그리고 어쨌든 거품이 빠지는 순간이 있죠. 쭉 빠졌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날아갔던 거. 참고로 이 시기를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증시가 어땠죠? 상반기에 어땠어요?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에 우리 증시가 신고가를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쭉 좀 빠질 듯 빠질 듯 하다가 한 이, 삼 개월 뒤에 반등을 했어요. 그리고 한 유월, 칠월 달 정도에 다시 한번 고점을 기록하고, 그 다음 우리 한국 증시가 아주 박살을 나버렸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의 패턴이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엔씨소프트, 아, 카카오게임즈는 이미 증시가 신고가 가 있는데 얘는 바닥이었어요. 그리고 증시가 꺾이니까 살살살살 올라옵니다. 이때도 이제 신작 기대감이 있었죠. 그러다가 증시가 고점을 기록하고 다시 한번 고점을 기록한 하이를 쳤을 때 얘도 같이 날아갑니다. 어쨌든 장 분위기가 되게 좋으니까, 핫하니까. 그리고 우리 증시가 박살이 났는데 얘는 같이 빠지다가, 사실 이거는 증시 하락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결국에 다시 한번 이걸 날렸는데 증시가 폭락하는 과정에서도 이 급등이 나왔던 거는 결국 이 흥행 패턴, 흥행이 잘 됐기 때문에 그랬던 거라서 저는 이번에 엔씨소프트의 아이온 투도 일단 초기 반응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생각보다 초기 반응은 나쁘지 않고 이번에 어, 출시 직후에 급락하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고 앞으로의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시 한번 이십사만 원 넘어서 이십오, 이십육 갈 수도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게 상황이 만약에 이게 우리 증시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는다든지 또 시장이 이럴 수 있어요. 시장이 회복이 된다? 저는 같이 갈 거라고 보고, 만약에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엔씨가 장사가 너무 잘 된다 그러면 돈이 이쪽으로 몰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이 시세를 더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저는 좀 바닥에 가깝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요즘 게임주를 다시 이제 보고 있는데 뭐 크래프톤도 요즘 계속 좋은 얘기 드리고 있고 엔씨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미약품인데요. 이것도 주말에 나온 소식인데 한미약품의 기술 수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 마쉬 삼중 효, 삼중 효능제 가능성이 높다고 해서 요게 이제 임상, 글로벌 임상 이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요거에 대한 결과 지금 이제 비만 대사 질환 파이프라인 관련해서 여러 개가 좀 있죠. 그 중에서 이제 임상 이상 진행 중인 요쪽에서 요게 이제 성과를 낼, 그러니까 성과 발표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데요. 제가 한미약품을 처음 추천했던 게 벌써 일 년 전입니다. 제가 작년 십이월 달에 정확하게 십이월 오일 날, 우리 기록이 다 있어요, 우리는. 십이월 오일 날에 제 티비 방송을 통해서 한미약품, 그 당시 이제 경영권 분쟁이 이제 마무리가 되었었고, 그 당시 기준으로 사상 최대 실적, 작년 기준으로 기록을 하면서 한미약품을 제가 거의 시장에서 보지도 않던 종목이었었는데 제가 먼저 언급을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그 당시 주가 이십오만 원 언저리에 있던 한미약품이 최근에 네, 많이 올랐죠. 거의 백 퍼센트가량, 백 퍼센트, 정확하게 백 퍼센트 아닌데 근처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봤던 시나리오가 일 년이 지나고 보니까 다 적중을 했어요. 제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현실성 있는 비만 치료제 대장주는 저는 한미약품이라고 계속 강조를 드려왔습니다. 물론 디앤디 파마텍이 더 많이 오르긴 했죠. 근데 이제 한미약품도 이제는 분위기가 많이 좋아질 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최근에 여기, 여기 이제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연초에 드렸던 게 조금 찔찔찔찔 가다가 구월 달에 급등을 해서 일단 저희는 익절했어요. 저희, 저희는 익절했고, 제가 지난 시월 십칠일 방송을 통해서 어, 바이오제약도 다시 보셔야 됩니다라고 드렸던 게 삼십오만 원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사십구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줬어요.
이것도 기록이 다 있죠, 우리는. 그때 공개방송 통해가지고 시월 십칠일 공개방송 요약자료 보시면은 조정장 대비 바이오 제약주 관심. 그러니까 저는 시월 십칠일부터 우리 증시 조정장 나온다고 얘기를 해왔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 그, 어, 젠슨 황이 와서 치킨 먹고 가는 바람에 증시가 더 올랐는데, 어쨌든 저는 이런 것들을 많이 언급을 드려왔었고, 그 당시에 한미약품, 음, 실적 좋은데 주가 빠졌다? 이거 기회잖아요. 그래서 이제 드렸었고, 한미약품이 그대로 시세를 한번 냈었죠. 다시 저는 보고 있거든요. 내년 하반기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때, 그때 방송에서 했던 건데, 내년 하반기에 미증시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제 이게 좀 빨리 왔어요, 한국에. 음. 그리고 지난 방송에서 이미 예고를 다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 지금 한미약품에서 기술 수출까지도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이제 일정이 되게 중요해요. 일정이 언제, 언제 나올 것이냐. 이게 보시면은 이제 간염 관련된 약이잖아요. 그러니까 대사 이상 지방 간염에 효능을 보이는 그런 이제 성분이다 보니까, 어, 다음 일정이 이제 간암학회가 있어요. 여기 미국에 간암학회가 있는데, 현재 나와 있는 일정으로는 내년 삼월 십삼일부터 십오일 날에 미국 네바다주 라스베가스에서 포시즌즈 호텔에서 열린대요. 미국 간암학회가 내년 삼월 달에 있거든요. 일단 요때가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요 이벤트 이름이 에이에이에스엘디라고 치면 나와요. 여기, 여기에서 한미약품의 이상 발, 이상 그 성과 발표와 중간 발표와 또 잘하면은 뭐 기술 수출 같은 것들도 논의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내년 삼월 달에 나올 수 있는 이벤트라고 생각하고 한미약품을 한번 조정시에 담아놓는 전략 굉장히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목표가가 요즘 보니까 뭐 오십육만 원 이렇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더 갈 겁니다. 목표가 오십육만 원은 계속 상향이 저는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저도 한미약품 제가 드렸을 때 기준으로 많이 올랐는데 또 좋은 타점이 되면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릴 거고요. 작년 십이월 달에 드려서 좋은 결과, 최근에 시월 달에 드려서 다시 한번 적중을 했고, 다 세 번째 제가 한미약품을 언제 추천하는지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많이 밀고 있는 제약주들이 있어요. 한미약품 최근에 다시 또 언급 제가 하고 있고, 에스케이바이오팜, 이거 지금 현재 진행형이죠. 잘 보시면 좋겠고, 지난주 기준으로 제가 단타로 말씀드렸던 삼익제약 같은 종목도 아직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최근에 약세장의 대비를 통해서 이미 바이오 제약주를 공략을 하고 있고 하락장에 대한 대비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현재 저희 주력주는 지금 약세장이 최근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수익 중입니다. 그래서 음, 저희는 대비가 잘 되어 있고 또 단기 투자 종목으로 이렇게 시장에 이슈가 되는 것들을 추천을 드려서 수익을 내고 있고요. 또 이제 오늘도 월요일이라서 월요일날 저희는 또 주간 추천주가 나갈 예정이거든요. 근데 이미 저희는 그 재건 쪽을 보고 있어가지고 미리 여러분들께도 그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아침 방송인데 좋은 소식이 많아서 다행이에요. 그래도 이번 주에 우리가 우려해야 될 만한 건 하나가 있는데, 마이클 버리. 마이클 버리가 이십오일 날에 뭔가 폭탄 선언을 한다고 하니까 요거가 뭐가 나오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 또 이십칠일 추수감사절 이전에 미국에서 또 지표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런 물가와 고용 지표에 대한 것들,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평화가 과연 올지 그런 것들, 그리고 미주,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에 대한 어떤 진전이 있을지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분위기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저는 우리 증시의 조정 그 이유가 심리적으로 불안한 게 제일 크다고 봐요. 그래서 어떤 평화 소식이라든지 합의 소식 이런 것들이 심리를 안정시켜 줄 수 있을 만한 재료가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투자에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저희 실전반 방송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저희가 공개 방송이나 무료 텔레그램을 통해서도 많은 자료들을 함께 공유하고 있으니까 저희 방송과 텔레그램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오늘 혹시 처음 오셨다면 구독 눌러주신다면 감사드리겠고요. 저희 또, 어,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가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이번 주부터는 저녁 방송을 종종 할 거거든요. 저녁 방송이니까 이제 미국장에 대한 얘기도 좀 하겠죠. 국내 증시 마감하면서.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제가 저녁 공개 방송을 뭐 길지 않고 짧게 한 뭐 십 분, 이십 분 정도라도 종종 여러분들과 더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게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우리 장은 스타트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파이팅 하시고요. 또 성공 투자하시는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